2017년 한 스타트업이 애플의 보안을 시험할 수 있는 놀라운 도구를 세상에 공개했습니다. 이 회사의 이름은 코렐리움. 그들이 만든 것은 하드웨어가 아닌 소프트웨어, 즉 물리적인 아이폰 없이 가상의 아이폰을 컴퓨터에서 실행할 수 있는 플랫폼이었습니다. 아이폰을 해킹하거나 보안 취약점을 테스트할 수 있는 완벽한 가상 환경이었죠. 이 기술은 보안 연구자들에게는 혁신이었습니다. 실제 아이폰을 손상시키지 않고도 iOS의 구조를 분석하고 결함을 찾아낼 수 있었기 때문입니다. 코렐리움은 이를 통해 사이버 보안 생태계를 강화하겠다고 주장했고, 실제로 수많은 연구자들이 이 플랫폼을 통해 애플 생태계의 취약점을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곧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워졌습니다. 2019년 애플은 코렐리움을 상대로 저작권 침해 소송을 제기합니다. 코렐리움이 아이폰의 iOS를 무단 복제했으며 애플의 권한 없이 가상화했다고 주장한 것입니다. 소프트웨어적 복제도 저작권 침해에 해당한다는 입장이었죠. 법정은 논쟁의 장이 되었습니다. 한쪽은 혁신과 연구 자유를, 다른 한쪽은 지식재산권 보호와 생태계 통제를 외쳤습니다. 애플은 우리가 만든 iOS를 누군가가 가상으로 돌리며 수익을 내고 있다고 비판했고, 코렐리움은 우리는 해킹이 아니라 보안 연구를 위한 도구를 제공했을 뿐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런데 이 와중에 뜻밖의 이름이 등장합니다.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입니다. 2021년 마이크로소프트는 코렐리움과 협력해 자사의 보안 연구 플랫폼에 가상 아이폰 기술을 통합하려고 시도합니다. 이것이 공개되자 업계는 술렁였습니다. 한편에선 애플을 자극하는 일이라며 우려했고, 또 다른 쪽에선 보안 생태계 강화를 위한 진보라며 환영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애플은 단호했습니다. 코렐리움의 기술이 보안 연구용이라 하더라도 애플의 운영체제를 무단으로 사용한 것은 명백한 침해라는 주장이었습니다. 특히 이 기술이 악용될 경우 iOS 보안 체계가 무너질 수 있다는 우려를 거듭 제기했습니다. 재판은 복잡하게 흘러갔습니다. 법원은 일부에서 코렐리움의 손을 들어줬습니다. 보안 연구 목적의 복제는 공정 사용에 해당할 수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상업적 이용은 제한해야 한다는 조건도 붙었습니다. 즉, 연구를 위한 기술은 허용하되 이를 이용해 영리 목적의 서비스를 제공하는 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결론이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운영체제를 가상화하는 것은 어디까지가 합법이고 어디서부터 침해인가? 마이크로소프트는 결국 코렐리움과의 공식 협업을 일부 제한했고, 대신 자체 보안 연구 도구를 확장하는 방향으로 선회했습니다. 이 사건은 단순히 한 기업의 소송이 아닙니다.
플랫폼의 소유권과 이용권 사이의 균형, 그리고 보안 연구와 저작권 보호라는 두 가치의 충돌을 보여주는 대표 사례입니다. 무엇보다도 이 사건은 디지털 시대의 핵심 질문을 던졌습니다. 보안을 위한 해킹은 허용되는가? 가상화된 제품은 진짜 제품과 같은 법적 지위를 가져야 하는가? 기술의 자유는 어디까지 보호받을 수 있는가? 코렐리움의 사례는 지금도 많은 기술 기업과 보안 연구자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만약 누군가가 윈도우 운영체제를 가상화해 무료로 배포한다면 과연 마이크로소프트는 그것을 공정사용이라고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이 사건을 계기로 가상화 기술 전반에 대한 법적 규제가 다시 조명받기 시작했습니다. 가상화는 서버, 운영체제, 네트워크, 심지어 전체 스마트폰 환경까지도 소프트웨어로 재현할 수 있는 기술입니다. 이는 개발자와 보안 전문가에게는 필수적인 도구이지만 제조사나 플랫폼 소유자 입장에서는 통제 불가능한 환경을 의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애플처럼 폐쇄적 생태계를 유지해온 기업에게는 가상화 자체가 위협일 수 있습니다. 애플은 코렐리움의 기술이 악의적인 해커의 손에 들어가면 보안의 최전선이 뚫릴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예를 들어 가상 아이폰을 수천 대 복제해 iOS의 잠재적 취약점을 대규모로 테스트할 수 있고 이는 실제 사용자 환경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논리였습니다. 애플의 입장에서 보면 코렐리움은 보안이 아니라 통제력 상실을 의미했을지도 모릅니다. 반면 코렐리움과 지지자들은 투명한 생태계를 강조했습니다. 애플이 모든 것을 통제하려고 한다는 비판도 있었고 보안은 감추는 것이 아니라 열어놓고 시험할 때 강화된다는 주장이 이어졌습니다. 이는 보안계에서 자주 등장하는 오픈 대 폐쇄의 오랜 논쟁 구조와 맞닿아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입장은 미묘했습니다. 한때 윈도우의 폐쇄성으로 비판받던 그들이 이제는 오픈 생태계를 지지하고 보안 협업을 강조하는 쪽으로 변화해 있었기 때문입니다. 코렐리움과의 협업 시도는 바로 그 전략 변화의 연장선이었습니다. 그러나 애플의 반발과 법적 불확실성을 감안해 마이크로소프트는 코렐리움의 기술을 직접 사용하는 대신 자체 가상화 플랫폼을 구축하고 타사 연구자들과의 협업 방식을 다변화합니다. 이는 기업이 기술 도입에서 법적 리스크를 얼마나 예민하게 고려하는지를 보여주는 대목이기도 합니다. 결국 이 사건은 기술의 발전이 법의 진화를 요구하는 구체적 사례였습니다. 기존 저작권 체계는 물리적 복제나 코드 복제에 중점을 두고 있었지만 가상화와 시뮬레이션 기술은 새로운 해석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디지털 세계에서의 복제는 반드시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현재 미국 법원은 이 문제를 두고 계속 논의 중이며 향후 판결은 다른 분야, 예컨대 가상현실, 클라우드 게임, 디지털 트윈 기술 등에도 직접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논쟁은 단순히 한 스타트업과 대기업의 싸움이 아니라 미래 기술과 법이 어떻게 공존할지를 가늠하는 중요한 시험대가 되고 있습니다. 한편 이 사건은 교육 및 학술 연구 분야에서도 깊은 파장을 남겼습니다. 많은 대학과 연구기관이 코렐리움 플랫폼을 활용해 보안 실습이나 교육을 진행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법원이 코렐리움의 기술을 전면 불법으로 판단한다면 보안 교육 현장 자체가 위축될 수 있다는 우려도 제기되었습니다. 결국 질문은 하나로 귀결됩니다. 우리는 보안을 어떻게 지켜야 하는가? 폐쇄성과 통제를 강화할 것인가? 아니면 투명성과 개방을 통해 집단지성을 활용할 것인가? 마이크로소프트와 코렐리움의 협력과 충돌은 그 질문에 대한 세계 IT 산업의 고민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장면입니다.